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에 대한 지원이 없었다라기보다는 주요국들에 비해서 지원이 좀 덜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반도체 법에 대해서는 어, 아시다시피 첨단 그 산업 절, 첨단 전략 산업법 자체가 애초에 반도체 특별법으로 시작을 했다가 그게 이제 국회 내에서 조정이 되어서 이게 첨단 전략 산업법으로 바뀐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반도체 산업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그리고 지속적이고 안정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내용들이 많이 없어졌다는 거죠. 물론 처음부터 없었기 때문에 없어졌다는 표현이 좀 이상합니다만은 처음에 반도체법이라는 걸 만들고 할 때는 그런 부분에 대한 내용이 분명히 많이 포함이 돼 있었을 텐데 그러한 부분이 약해졌다라는 부분에서 이제 주요국들보다 경쟁국보다 우리가 좀 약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주요 반도체 국가들은 대부분 보조금 지원으로 상당히 분위기 좀 업을 시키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이유상 재정적인 어려움이나 여러 가지 이유로 보조금보다는 이제 세제 지원 중심으로 접근을 좀 하고 있고, 이 부분에 있어서 다른 국가들하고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조금 어, 기업들이 체감상 느끼는 어, 지원이 좀 부족하지 않나라는 좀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중국 같은 경우에는 중앙정부가 됐든 아니면 그 지방정부가 되었든 반도체 기업을 육성하는 데 있어서 정말 두 손 두 발 다 벗고 지원을 좀 하고 있습니다. 혹 정말, 어, 정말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약간의 어떤 편법이나 불법 정도는 아예 눈을 감고 지원을 하는 그런 좀 분위기가 좀 많이 가-, 감지가 돼서 과연 이런 국가하고 우리가 경쟁이 될 수 있을까 하는 정도의 좀 위기감을 좀 느끼고 왔습니다. 어, 물론 뭐 저희 우리 정부에서도 현재 여러 가지 측면에서 많은 지원을 좀 하고 있고 또 계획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찌됐든 아직까지 반도체법 지원법이 에, 좀 아직까지는 지금 상정이 지금 되, 되지도 않고 있고 하고 있어서 다른 중국이나 뭐 예를 들면 미국, 일본, 유럽과 같은 주요 경쟁 국가의 경쟁에 있어서 좀, 이, 어, 좀 여러 가지 출발점이 좀 늦다라는 위기의식을 좀 많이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협약식 등을 통해서 충분히 논의된 부분들이 좀 빨리 반도체법에 좀 반영이 되고 또 빠른 시일 내에 좀 시행이 돼야 되지 않겠냐 하는 좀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세제 혜택은 기업이 이익이 나야 그게 알앤디 장비던 어떤 뭐 판관비가 됐던 거기에 대한 혜택, 물론 그 기간을 뭐 십 년, 이십 년 유예해 주는 거 있어요. 나중에라도 돈을 벌면 그때 세액 감면을 해주겠다. 중소기업은 이십오 퍼센트까지 뭐 삼십오 퍼센트 말씀도 있고요. 좋아요. 일단 나쁘지 않고요. 아이알에이라는 게 미국이죠.
이거는 뭐 세제 혜택도 일부는 있지만 직접 지원금 성격이 되게 강합니다. 아주 더 쉽게 얘기하면 우리 알앤디의 정부 지원금은 간접 지원금이라고 보셔야 돼요. 물론 백 퍼센트 개발비 주면 그중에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만 응? 회수하니까 뭐 그래도 기업체는 엄청난 도움이 되는 산업이죠. 프로젝트죠, 정부 지원금이. 근데 직접 지원금이란 거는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는데 단순히 너희가 이런 산업, 반도체 산업을 하니 이만큼을 줄게, 그 대신 어느 정도의 결과를 만들어 보세요 하는 것도 있지만 이게 사실 조금 이제 파이낸스 쪽까지 가면은 복잡해질 수는 있는데 정부 자금이 파이낸스 에프아이처럼 투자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좀 보거든요. 그래서 기업이 잘 돼서 성장해서 뭐 상장을 하고 exit하면 그 자금이 또 다시 투자될 수 있는 것만 남겨두신다면 일회성이 아니라 연속성을 갖고 갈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왜냐하면 이제 fabless 기업은 물론 영업이익 내는 회사도 많이 있지만 알앤디 비용이 워낙 많이 들다 보니까 조금 예를 들어서 뭐 팔 나노의 제품 하나 만들면 그냥 엔알이랑 아이피 비용만 한 오백억에서 천억 봐야 돼요. 인건비 빼고요. 워낙 이제 치-, 칩들이 글로벌 경쟁력을 가지려면 개발비가 이렇게 많이 들어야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거죠. 물론 기업이 돈을 벌어서 그걸 알앤디에 투자하는 게 정상적이지만 좋은 기술력과 좋은 아이디어로 타겟 마켓을 공략하는 그런 프로덕트가 있다면 여기는 그게 어떤 직접 지원금이 됐던 우리 산업부의 그 자본금이 뭐 수-, 수권 자본금 뭐 이렇게 용어가 따로 있던데요. 그게 현재 제가 알기로는 삼십조 정도 되는데 그럴 경우에 정책자금 쓸 수 있는 게 한 오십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근데 그 자본금을 오십조로 늘려주면, 이십조 정도 늘려주면 정책자금을 백조까지 운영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정책자금은 아무데나 쓰면 안 되겠지요. 하지만 예를 들어서 기준금리보다 낮은 정책자금으로 어떤 당연히 평가가 된 그런 프로젝트에 대해서는 기업에 투자하는 프로그램. 그래서 이런 조금 더 더 공격적이고 현실적인 또 실제 저희 같은 fabless 기업뿐만 아니라 반도체 기업들이 더 피부에 와닿는 거는 이쪽이 더 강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아까도 잠깐 말씀드린 인력 양성은 부탁컨대 오 년, 십 년짜리 프로젝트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해외에서 보조금을 쓰고 있다 이렇게 하는데 보면 해외에서 왜 그런 것을 하느냐, 그쪽에서는 공급망 생태계가 구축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걸 구축을 하겠다.
그래서 돈을 들여서 택지를 개발해주고 여기 오면 법인세 싸게 해줄게, 유틸리티 싸게 해줄 테니까 토지 임대 받아서 이렇게 하면 우리가 돈 줄게라는 거거든요. 우리랑 입장이 다릅니다. 우리는 그러면 우리가 반도체 산업을 강화하는 법은 어, 어느 방향을 가고 있느냐, 이런 것들이 좀 정의가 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 얼마 전에 대사관 사람들을 만나보니까 그쪽은 딱 분명해요. 그 오백억 불 펀드 만들어 갖고 삼백구십억 불은 그 제조 생태계를 구축하는 데 쓰겠다. 그래서 삼성전자 들어오면 보조금 얼마 주겠다. 뭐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럼 백십억 불은 어디에 쓰느냐? 그건 어드밴스드 패키징, 앞으로 필요로 하는 공정기술 쪽에 투자를 하겠다. 이렇게 알앤디 방향이 분명하게 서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미국 내 공과 대학들에서도 전부 다 너도나도 어드밴스드 패키징 기술을 개발을 하겠다, 연구를 하겠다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렇게 되는데 그러면 우리의 방향은 어디냐라고 하는데, 일단 우리도 남들이 다 그렇게 열심히 뛰고 있는데 우리는 그러면 지원하는데 어느 방향으로 갈 거냐? 우리도 해외에 있는 기업을 유치를 하겠다? 유치를 한다면 어떤 기업을 유치를 하겠다? 이런 것들이 좀 있어야 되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 제가 거꾸로 그래서 제안을 좀 해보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 사실은 그 파운드리가 매우 고도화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공정기술 관련된 업체들, 아이맥이라든지 아니면 그 아까 모두에도 그 김동연 도지사가 말씀하신 것처럼 네덜란드인 기업들을 경기도에 유치를 한다든지 이렇게 앵커 기업을 유치를 해서 그쪽에서 파생되는 기술들이 우리 산업에 스며들게 하는 하면 그러면 외부 인력들도 자연스럽게 들어오지 않을까 하는 것들이 있고요.
그 지금 어, 앞서 이제 제가 일단 먼저 그, 그 질문에 답드리기 전에 저 교수님께서 말씀 주셨던 반도체 산업에 대한 그 일반 대중인들의 어떤 매력도가 높아져야 되지 않냐, 그래서 좋은 인력들이 유입되지 않겠느냐는 말씀에 전적으로 공감을 합니다. 참고로 제가 저기 지금 한미 그 기술 인력 교류 사업의 일환으로 국내 그 학생들이 미국의 그 교환 학생으로 가는 학생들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작년에 이제 제가 심사를 했고 올해 심사를 이어서 했거든요. 근데 작년에는 사실 전체 업종 분야에서 반도체 분야가 제일 많았습니다. 지원한 학생들 숫자가. 근데 올해 보니까 사실 이제 에이아이 쪽으로 좀 밀려서 이제 이, 이 위로 내려왔더라고요. 그만큼 사실 그 학생들은 아주 민감합니다. 이 산업의 어떤 변화라든지 이 부분이 상당히 민감한데, 그만큼 우리 반도체 산업에 대한 나름대로 위기의식이나 이런 것들이 좀 반영되지 않나, 않았나 하는 좀 생각을 좀 했었고요.
예, 일단 어, 우리나라 소부장 업체들이 제대로 크지 못한 것은 우리나라 전체 산업 구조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어, 처음에 반도체 산업이 발달을 할 때는 어쩔 수 없이 외국 기업에 의존을 했다 치더라도 점점 우리나라 소부장 기업들의 기술력이 높아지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대기업들이 인정을 잘 못하고 있다는 부분이 있는 거죠.
보면은 똑같은 기술의 제품을 만들어도 해외 제품 가격에 대비해서 국내에서 만들어 온 제품은 그 이제 조달받는 측에서 가격을 깎아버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국내 기업도 그만큼 개발하는데 시간과 돈을 들이넣는데 거기에도 불구하고 뭐 외국 기업에서 가져오던 그런 기업을 더 싸게 납품한다는 그런 취지에서 그런지 몰라도 뭐 그만한 적당한 가격을 못 받는 거, 그런 부분들이 일단 가장 큰 문제점이고, 물론 이제 반도체는 공정 특성상 중간에 이제 소재나 장비를 교체를 한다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런 부분의 테스트 베드를 같이 대기업이 운영을 해줘야 되는데 아직 그런 부분들이 뭐 최근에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만은 조금 어려웠던 점, 그리고 실제적으로 우리나라 소부장 기업들의 기술력은 지난번 이천십구 년도에 일본의 수출 규제 강화 때 증명이 됐었죠. 우리가 못 만들어서 그걸 공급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만들 기술이 있어도 그러한 기회가 없었다는 게 그때 보여졌기 때문에 사실은 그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계속 되새겨가면서 중소기업과 대기업이 어느 정도 이제 합의점을 좀 빨리 찾고 그 부분에 대해서 같이 계속 노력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